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구십이 면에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두 구절인데 한 목소리로 그렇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예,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한번 인사 한번 나눌까요? 어, 어떻게 인사하면 좋을까요? 예, 사랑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점심 맛있게 드셨죠? 예, 오늘 또 이렇게 비가 계속 오게 되는데 그래도 뭐 일기예보상은 이번 주 지나면 이제 좀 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만 참으시면 이 장마도 지나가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응답받는 기도, 어, 응답받는 기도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coughs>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응답을 받지 못한다고 해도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기도 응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사람의 믿음의 자세와 태도이다. 이 시간 기도 응답에 대해 공부해 보자. 예. 자, 기도, 기도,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응답을 받지 못한다고 해도 어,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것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기도입니다. 예. 기도하면 내가 원하는 거, 어, 내가 정말 바라는 거, 이거 어, 하나님께서 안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것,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 것을 주시는 게 바로 기도라는 거죠. 어, 특별히 우리는 <laughs> 기도 응답에 대해서 어, 살펴볼 때 어, 우리는 기도 응답을 내가 원하는 것만 받을 때 응답이라고 생각하죠. 내가 예를 들어서 우리 자녀 어, 결혼을 위해서 열심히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해서 자녀가 결혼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셨다. 이렇게 어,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기도 응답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첫 번째가 뭘까요? 첫 번째는 정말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는 거죠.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는 것이 어, 첫 번째 응답입니다. 어, 자녀들의 결혼을 위해서 기도했더니 정말 자녀가 결혼했습니다. 응답이죠. 그리고 두 번째 기도 응답이 있습니다. 뭘까요? 기다려라. 어, 기다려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아직 때가 아니다. 기다려라. 조금만 더 기다려라. 이것도 응답이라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어린아이들이, 어린아이들이 아직 운전면허증도 없는데 아빠, 어? 내가 운전할 테니까 차키 좀 줘봐. 그런다고 할 때 부모가 그래 운전해라 하고 차키 줍니까? 안 주죠. 안 줘요. 어, 면허증도 있고 운전도 열심히 해서 잘 할 수 있을 때 주는 거죠. 그때까지는 기다리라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도 응답하실 때 그렇게 하시더라는 겁니다. 아직 기도 응답 때가 되지 않았다. 조금만 더 기다려라. 기다려라. 기다리는 것도 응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아니다, 안 된다. 단호하게 이렇게 안 된다라고 어, 말씀하시는 것도 기도 응답이죠. 예를 들어서 어, 뭐 어린아이가 어? 아빠 어, 칼 좀 줘봐. 아주 갓난아이가 칼 달라고 하면 줍니까? 안 돼 하고 단호하게 부모가 거절하죠. 어, 이런 것처럼 응답에는 크게 세 가지. Yes, no, wait. 어, 이 세 가지로 어, 그래 어, 응답해 주마. 아니야 또는 기다려라. 이 세 가지 기도 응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어, 기도 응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사람들의 믿음의 자세와 태도입니다. 어떤 믿음의 자세, 어떤 태도를 가지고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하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기도 응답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읽었는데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이 말씀을 잘 보시고 다음 문제를 한번 보십시오. 자, 일 번 하나님이 특별히 관심을 갖고 들으시는 기도, 어떤 기도일까? 어떤 기도일까요? 여기서 한번 답을 찾아보세요. 어떤 기도예요? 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여기 있죠. 그의 뜻대로. 그는 누구일까요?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기도이죠. 하나님이 특별히 관심을 갖고 들으시는 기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꼭 맞는 기도, 이 기도를 들을 때 하나님은 기뻐서 어, 오케이 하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는 하나님께서 그냥 재빨리 그렇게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 이게 하나님께서 특별히 관심을 갖고 귀를 기울여서 들으시는 그런 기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하나님이 듣는다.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듣고 계신다라는 거죠. 자, 이 번 보시면 하나님이 특별히 관심을 갖고 들으시는 기도의 유익에 대해서 말해보라 했는데 어, 뭘까요? 유익이 뭐, 뭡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는 응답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어, 가질 수 있죠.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이 말씀을 근거로 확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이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모든 기도에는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렇게 대하시기 때문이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에는 하나님께서 귀를 기울여서 몸을 숙여서 적극적으로 그렇게 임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아, 그래. 어, 그런 기도 제목이 있었구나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그렇게 응답해 주시더라는 사실입니다. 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이 말씀 잘 보시고요. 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위의 구절은 구하는 것은 무조건 다 받을 수 있다는 뜻인가? 구하는 거 무조건 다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자, 여기 보니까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뭐든지 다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일까요? 이런 뜻입니까? 아, 그렇지는 않죠. 우리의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원리에 일치해야 응답받는 거죠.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원리에 일치될 때 응답받는 겁니다. 예를 들면 그 우리가 이렇게 라디오, 라디오 방송을 들을 때 주파수를 잡지 않습니까? 이렇게 채널을 뭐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주파수를 맞춥니다. 주파수가 딱 맞을 때 어때요? 소리가 선명하게 들리죠. 어, 방송을 잘 들을 수 있습니다. 뭐 티비 채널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맞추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어떤 뜻 그리고 기도의 원리에 딱 맞을 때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더라는 거죠. 그런데 특별히 여기서 무엇에든지 뭐 무엇이든지 다 무조건 다 얻을 수 있다라는 말은 아니죠. 무조건 다 얻는 건 아닙니다. 여기서 어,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거 했는데 이 무엇이든지에서 빼야 될 게 있습니다. 뭘 빼야 될까요? 바로 어, 우리의 어떤 불의한 정욕을 위해서, 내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욕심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지 않습니다. 이것은 제외시켜야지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또한 신뢰하는 믿음으로 믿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구해도 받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잘못 구해서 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는 거죠. 아까 기도 응답 세 가지 조건을 말씀드렸는데 어, 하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으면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또 이처럼 하나님 앞에 아무리 기도해도 잘못된 기도, 정욕으로 쓰려는 기도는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때로는 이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도 있죠. 어, 아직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라 하고 응답하지 않을 때가 있는데, 이렇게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에 이 기도가 응답되지 않더라는 거죠. 어, 자신의 정욕을 구할 때 어떤 잘못된 동기나 잘못된 어떤 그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이것, 이런 기도 결코 응답해 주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이렇게 잘못된 동기나 정욕을 위해서 어, 그것을 얻게 되면, 어, 응답을 받게 되면 결국 그것이 파멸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더라는 거죠. 자, 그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번에 보면 정욕을 위해 구하는 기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예를 들어보라 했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정욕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기도하시면서 정욕을 위해서 기도한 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하나님 앞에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어떤 뭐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로또 복권 당첨되게 해주세요. 어, 왜? 왜 하나님께서 물으셨을 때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냥 돈이 없으니까 펑펑 좀 쓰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런 기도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도 또 그런 기도는 응답하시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백날 어? 로또 복권 당첨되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지 않습니다. 잘못된 기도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대로죠. 어, 만약에, 만약에 좀 기도를 바꿔서 물질이 정말, 어, 물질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정말, 어, 우리 가정에 이런 물질이 필요한데, 어, 이 물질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잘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을 허락해 주시면 하나님의 뜻대로 이 물질을 잘 사용하겠습니다 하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질병으로부터 건강 회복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건강 주시면 저 이제 마음껏 놀러 다니면서 어? 그냥 이거 저거 안 하는 거 열심히 하면서 놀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응답해 주실까요? 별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죠. 하나님께서 건강을 허락해 주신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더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겠습니다. 그러니 제발 하나님 건강 회복시켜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정욕을 위해 구하는 기도, 한번 우리가 간구하는 기도 가운데 어떤 우리의 욕심, 어떤 뭐 나의 명예, 나의 권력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고 점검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 필요한 자세 무엇인가 했는데 시편 육십육 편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내가 나의 마음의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기도 응답에 방해되는 첫 번째 요소입니다. 바로 죄죠, 죄. 죄악을 품고 기도하면 이 기도 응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어? 예물을 드리려다가 서로 좀 이렇게 불화한 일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서로 화목하고 용서하고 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기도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운데 죄가 가로막혀 있으면 이 죄 때문에 응답되지 않는 거죠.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아주 정말 무서운 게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죄악을 품고 기도하면 그 기도 응답될 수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린 다음에 기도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떤 개인 기도를 하든 대표 기도를 하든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죄에 대해서 깊이 이렇게 회개한 다음에 다른 기도로 이렇게 나아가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악, 죄악을 품으면 응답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요, 두 번째 보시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이런 말입니다. 어? 주님과 주님 앞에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 순종의 관계가 잘 되어질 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주 앞에 구하는 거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 그런 말씀이죠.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사람을 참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 응답은 말씀의 순종과 응답, 이것은 굉장히 이렇게 정비례한다 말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그 기도가 응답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 판가름이 나더라는 거죠. 말씀에 순종하지는 않고 어? 열심히 기도만 하면서는 그 기도 들어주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순종한 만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이런 어, 말씀이고요. 어, 삼 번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 여기 보시면 기도의 삶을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어떤 은혜입니까? 기쁨이 충만하게 되죠. 하나님 앞에 늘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때 기쁨이 충만하게 해주십니다. 마음속에 평안도 주시죠. 어떤 환경, 어떤 형편 속에 처해 있든지 기도하는 사람들에게는 기쁨이 충만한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구할 때 받게 된다. 응답해 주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기도 아무리 제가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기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축복의 통로요, 특권이죠. 정말 바라기는 이 기도를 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쉬지 않고 열심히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셔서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 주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온전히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윌리엄 거널이라는 어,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을 더 많이 읽을수록 더욱 강력하게 기도할 수 있다. 예. 말씀을 많이 읽을수록 더 강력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는 이 성경 말씀과 함께 이렇게 기도할 때 또 힘 있는 기도, 강력한 기도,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죠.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뜻을 잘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이 말씀을 근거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응답이 되고 더 강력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어, 영국의 아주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이 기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 그래요. 어, 스펄전 목사님은 이 기도에 대해서 어, 그, 어, 아래서 줄을 당겨 하늘 위에 있는 큰 종, 이 큰 종을 하나님 귀 밑에 울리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어, 하나님 귀에다 대고 막 큰 종소리를 울리는 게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되는 대로 힘들이지 않고 줄을 당기기 때문에 하늘의 종이 울리지 않는, 않습니다. 그냥 시늉만 하는 겁니다. 당기는 시늉만, 기도하는 시늉만 하는 거죠. 대충 그냥 하기 때문에 울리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어떻게 해요? 한 번만 줄을 당기기 때문에 어? 응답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응답받는 기도를 하는 사람은 줄을 단단히 붙잡고 전력을 다해 계속해서 당긴다. 예. 어떻게 해요? 단단히 붙잡고 계속해서 당기는 거죠. 계속해서 이 하나님 귀 밑에 있는 큰 종, 이것을 계속해서 울리는 겁니다. 하나님 시끄럽게, 하나님 제발 이 기도 들어주십시오 하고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죠.
성경은 끈질긴 기도, 쉬지 않는 기도의 중요성에 대해서 뭐 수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죠. 자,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라고 믿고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되자. 예, 정말 끝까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특별히 이 기도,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십니다. 뜻대로 기도하기만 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어, 때로는 뭐 우리 살아 생전에 들어주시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돌아가신 다음에 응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 뜻대로 부르짖으면 반드시 응답해 주시죠. 여러분의 기도가 혹시 뭐 여러분 대에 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계속해서 기도하면 여러분의 후대에, 여러분의 자녀 손들을, 손들에게 이자에 이자를 쳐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어, 그런 제가 그 간증을 이렇게 들은 적이 있어요. 분당 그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이라고 굉장히 이렇게 목회를 참 잘하시는 그런 분입니다. 뭐 티비에도 많이 나오죠. 아주 큰 이런 목회를 하신 분인데, 어, 자기 아버지, 자기 아버지는 아주 작은 그런 뭐 시골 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다가 일찍 어, 자기가 어렸을 때에 어, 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셨대요. 근데 이 아버지가 어쨌든 이렇게 그 목회하던 교회에서 뭐 성도들이 이렇게 싸움도 많이 했나 봐요. 서로 그냥 치고받고 싸움도 해서 이 목사님이, 아버지 목사님이 사십 일 기도를 하러 가셨대요. 가셨다가 어 열심히 금식하며 기도하셨는데 아마 좀 무모하게 기도하셨는지 잘못 기도하셔서 물도 먹지 않고, 물은 마셔야 되거든요. 물도 마시지 않고 금식하시다가 십칠 일째 되는 날 돌아가셨답니다. 그런데 어린 나이에 그 이찬수 목사님이 볼 때 정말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고 목사님도 이해가 되지 않은 거죠. 저렇게 자기 아버지 열심히 기도하셨는데 또 그렇게 헌신해서 어, 교회를 섬겼는데 그렇게 일찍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 이런 모습 보면서 도저히 하나님의 어떤 뜻도 모르겠고 어, 이해가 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절대 목회하지 않겠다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머니가 어머니가 계속해서 자기한테 목회를 하라고 하더라는 겁니다. 자기는 안 한다 했는데도 계속해서 목회를 해야 되는데 아버지가 응? 아버지께서 어? 어떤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는 그런 그 순교의 영광은 누렸지만 어? 어떤 전도의 열매는 누리지 못했으니까 네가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계속 그렇게 어, 어머니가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자기 나이 삼십 세가 되었을 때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가 부르심을 받게 되어서 이렇게 목회를 하게 되는데 아주 큰 목회 지금 하고 있죠. 이렇게 된 거 바로 아버지의 기도 때문이다. 이렇게 본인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 밑에서 같이 이렇게 사역했던 그 전도사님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아버지가 뿌린 기도의 씨앗들 이제 아들 대해서 이루어질 거다. 어, 그러니까 열심히 목회해라 했는데 정말 그 말대로 그 예언대로 이루어지게 되었다라는 고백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해서 응답이 되지 않더라도 뿌려야 됩니다. 기도해야 되는 거죠. 계속해서 기도하다 보면 여러분의 후손들을 통해서 정말 자녀 손들을 통해서 기도가 응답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른, 뜻에 맞는 끈질긴, 정말 포기하지 않는 그런 기도의 삶을 통해서 응답받는 기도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